안녕.
안녕. <laughs> 곧 있을. <laughs> 엄마가 해주면 안 돼.
<laughs> 난 뭔지도 몰라.
곧 있을 레드 엔젤 줌 응원단을 위해 같이 대기를 타고 있습니다. 일단 응원봉을 흔들 거고, 두바라기 안경도 쓸 거고, 음, 두바라기 해바라기 가면도 쓸 거고, 나도 이렇게 쓸 거고, 예전 팬미팅에서 준 이 슬로건도 흔들 거고, 이렇게 슬로건도 또 흔들 겁니다. 그리고 이번 콘서트 하면은 하이라이트 슬로건도 사야겠다. 그치, 나 하나 사줘.
네. 그리고 뉴이스트는 안 나오지만 저도 열심히 응원봉 흔들겠습니다.
어떡해요?
다른 그룹 공식색에 맞춰서 바꿔가면서 열심히 흔들어서 응원할게요. 예.
예. 빨리 일곱 시 되라.
이렇게, 이렇게,
어, 우리 응원봉이 좋네, 이렇게.
이렇게, 이렇게 하겠습니다.
야, 짠, 짠.
네.
시작을 안 하네. 이거 하긴 하겠지? 현타 온다, 내 이러고 있어. 맛있어? <laughs> 맛있어? 지쳐, 지쳐? 이십일 분 지났는데.
너무해요.
빨리요. 어, 노랫소리 멈췄다 하겠다. 소리를 키우고, 화면도 대빵 크게 하고.
먹는 사람 나밖에 없나 봐요.
배부르겠어. <laughs> 식빵 하나 뚝딱 해치웠잖아, 지금. 그래도 라이트가 많아서 너무 좋다. 물론 탑팬분들도 많지만. 현재 시각 일곱 시 삼십일 분인데 아직도
시작을 안 했어요.
힘들다, 진짜. 이거 공차 포장해올걸. <laughs> 공차 하나. <laughs> 공차라도 먹고 그럴걸. 언제 시작해? 아, 진짜 삼십 분 동안 이렇게, 이렇게 있어야 돼.
얼굴 찌푸리지 말아요. 네, 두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러분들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